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의를 위해 고난을 받으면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억울하거나 애매한 고난을 당해본 적 있으십니까? 믿지 않는 가족들이 너는 왜 교회에 그렇게 열심히 가냐, 그렇게 비방을 받기도 합니다. 직장에서 회식을 하는데 술 안 먹고 기분 맞출 줄 모른다고 비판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또는 안 믿는 시댁이나 처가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교회 너무 열심히 다니지 말라고 그런 말을 들어본 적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은 내 삶의 결론이로구나, 그렇게 고백하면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믿음을 좀 지켜보려고 하는데 억울한 상황이 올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베드로도 초대교회의 디아스포라 성도들에게 본격적으로 이 믿는 자들이 당하는 시험과 고난에 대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먼저 13절에 보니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보이며 누가 너희를 해하겠냐 말하고 있죠. 베드로는 그냥 선과 예수를 믿는 선의 어떤 차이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선행을 열심히 하면 안 믿는 사람도 좋아하거나 아무리 꼬인 사람도 해하지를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고아들에게 먹을 것을 줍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는데 마을을 청소합니다. 독거노인들을 돌보고 섬긴다면 그런 일들에는 세상도 박수를 쳐주고 아무도 해하거나 뭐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의를 위해서 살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고난을 받을 수도 있고 부당한 해를 입는 사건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네로 황제가 그랬고 로마 군인들이 그랬듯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보이지 않는 일이고 또 이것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도가 불신자들과 다를 때가 언젠가? 바로 이 고난을 당할 때라는 것이죠. 고난을 당할 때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고난 가운데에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시험 가운데에 불안해하고 근심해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자는 고난이 비슷하게 오는데 그리고 잠깐은 낙심해 보이는데 너무나 평안해 보이더라는 것이죠. 오히려 나중에는 두려워하지도 않고 즐거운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불신자들이, 비방하던 자들이 이 사람을 보다가도 그 이유가 궁금하고 신기하게 생각하겠죠. 이렇게 성도는 어떤 사람인가? 고난 중에 빛을 발하는 사람입니다. 고난은 그리스도의 신비를 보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슬픔으로 끝납니다. 어려운 일이 닥치면 절망으로 그칩니다. 그런데 성도는 잠깐 근심해도 결국에는 기뻐하고 잠깐 낙심은 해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평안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모든 사건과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되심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마이너스를 통해서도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믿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성도를 보면서 도리어 질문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지금 이런 상황인데 괜찮습니까? 아니, 지금 힘들 텐데 걱정이 안 돼요? 지금 물질이 그렇게 힘들잖아요. 아니, 건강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까? 자녀가, 배우자가 그렇게 고통 중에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평안합니까?
불신자들이나 핍박자도 고난을 통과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기이한 모습 때문에 호기심을 갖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에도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서 항상 준비할 것이 있다라고 말하죠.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묻는 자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고난 중에도 슬퍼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는 소망이 무엇인지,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소망에 관하여서 알려줄 수 있는 준비를 늘 하고 있으라. 그들에게 대답할 때에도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대적자들에 대한 온유함을 잊지 말고 선한 양심으로 대답하라고 베드로는 처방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근거 없이 비방하던 자들이, 상식만 따지고 비판하던 자들이 아, 자신들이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틀렸구나 하면서 도리어 부끄러워하게 하는 일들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고난을 받는 자가 부끄러워하고 비판받는 자들이 수치스럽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도리어 비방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시는 하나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일이 요셉의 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초대교회 디아스포라의 때도 그러했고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을 행하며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악 때문에 받는 고난보다 선을 행하며 받는 고난이 낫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택함을 받는 자들에게는 죄악 때문에 고난을 받아도 회개로 인하여서 복을 받게 되고 선 때문에 고난을 당해도 그것으로 인해 칭찬받게 됩니다. 버릴 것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께서는 다 쓰시더라는 것이죠. 왜 이것이 복인가? 그 뒤에 보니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동일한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며 영광을 얻는 길을 걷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잘되고 복받는다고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성공하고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는다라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는가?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고난이 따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이 없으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까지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게 되더라.
그래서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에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죽으셨으니 원수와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베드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결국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 때문에 억울하게 고난을 받고 핍박과 죽임을 당해도 그 죽임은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승리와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산소망 때문에 기뻐하고 평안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어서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여기서 옥은 어디인가? 그리고 예수님은 영으로 어떤 선포를 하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견해가 많지만 이것은 죽은 영혼들을 다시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 뒷구절에 이들이 누군지가 나오죠. 노아의 때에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심을 알지 못하고 복종하지 아니한 자들의 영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해석해보면 무슨 뜻입니까? 노아의 때에 노아의 전도를 거부했던 영들, 지옥에 있는 모든 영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참 그리스도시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분임을 알도록 선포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옥도 그분을 가둘 수가 없으며 사망의 권세도 예수의 부활을 막을 수 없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이 물을 세례와 연결합니다. 노아의 홍수가 불신자에게는 심판이었지만 믿는 노아의 가족에게는 구원이었죠. 그러니 물 세례는 구원의 표인데 물로 세례받는다고 육체의 더러운 죄악을 없앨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다. 곧 예수를 믿겠다는 신앙 고백을 드린 것이다 라는 사실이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천사들과 권세와 능력을 갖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만물이 무릎을 꿇고 복종한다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모든 고난 중에서도 예수의 산소망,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택하심을 알고 믿음으로 이 시험과 고난을 잘 통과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받는 고난은 죄로 인한 고난입니까? 아니면 믿음 때문에 받는 의의 고난입니까? 고난 중에도 산소망이 있어서 그리스도의 신비를 평안과 기쁨 가운데 나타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불신자보다 더 슬퍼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의 산소망을 가지시고 소망에 관한 이유를 항상 준비하셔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과 승리에도 참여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한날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